할렐루야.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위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교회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 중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는 교회가 될 것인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가 오십여 년 가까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지요. 또 교회의 중요한 사명을 다하면서 여기까지 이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교회 주요 기능을 보면 가르침과 선교, 지난주 지지난주 함께 나눴고요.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 가르침은 예배시마다 늘 핵심이 되는 기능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스스로 개혁하고 세상을 개혁하는 교회가 바로 교회의 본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늘 보고 통독도 열심히 하고 보다 더 열심으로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야 됩니다. 또 선교는 교회의 가장 중요한 활동이지요. 우리 교회도 적지 않은 교회 후원하고 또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여러 교회와 단체를 지원하고 지금까지도 열심으로 행동을 해왔습니다. 근데 참 아쉬운 건 뭐냐면요, 아, 기도가 더 풍성해야 되는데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기도의 열매도 있고 응답도 받았지만 교회적으로 더 풍성한 기도가 필요한데 그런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가르침이 이 땔감, 즉 목재 같은 땔감이라면 거기에 기름을 붓는 것이 기도고요. 그것이 함께 할 때에 그 결과로서 불이 퍼지면 그것이 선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아무리 많은 것이 갖춰져 있고 또 더 확산될 소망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능력과 동력을 부어 넣는 것이 바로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마치 심장의 펌프와 같다, 그렇게도 이야기를 해요. 아, 개인적으로 할 수 있으면 모든 분들에게 기도 통장을 만들어 드리고 기도할 때마다 통장에 쌓아놓고 나중에는 그 기도가 얼마나 많은 응답을 얻었는가 이자도 계산해보고 또 기도가 인출되어서 어떻게 활동해서 더 많은 것을 가져왔나 투자 현황도 가져와 보고, 아, 그럼 좋을 것 같아요. 막 그런 것이 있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야, 기도의 능력이 이런 것이구나 생각하며 더 열심히 뛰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기도의 능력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됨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왜 기도를 더 열심히 내고 기도에 힘을 써야 되는가? 먼저 기도는 천사를 동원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헤롯이 베드로 사도를 감옥에 가두고 굳게 지켰습니다. 네 명씩 조를 짜서 그들을 네 조를 만들어 가지고요, 철통같이 지켰습니다. 헤롯은 무력과 공권력이 있었고요, 사람의 생명을 아끼지 않는 왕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읽기 바로 전에 야고보 사도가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백성들이 여론을 보니까 그것을 좋아하는 것을 알고서 그 다음에는 베드로를 잡아들였어요. 그 무력에 대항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워낙 강력해 보입니다. 대항하는 자가 있다고 해도 대놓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공권력은 너무나 강해 보이고 교회는 무력해 보여요. 그럼 교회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에 보면 교회 반응이 나와 있죠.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강력한 군대와 권력에 대항하는 교회는 그냥 두 손 모아 기도했어요. 두 손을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두 손을 모아 기도했어요. 그럼 결과로 볼 때에 어디에 승리가 들어갔습니까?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 칠 절에 보니까요, 자, 헤롯이 잡아 내려가는 그 전날 밤 베드로 두 군인 틈에서 두세 살을 메어두어 자는데, 여기 보니까 헤롯은 잡아내 그 다음 날은 처형날입니다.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세 사슬에 메어두어 자는데 도무지 어디 깨뜨릴 수 없는 것 같은 쇠사슬을 양쪽에 묶여가지고요, 거기다가 두 군인이 좌우에서 지키고 있어요. 군인까지 동원했습니다. 그리고 사, 네 명씩 사주의 파수꾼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이거는 도무지 불가능한, 베드로를 꺼내오는 것은 미션 임파서블이었어요. 도무지 불가능한 사명이에요. 그런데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 어떻게 합니까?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베드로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 쇠사슬은 양손에 묶었군요. 쇠사슬이 벗어지며 옥중에 광채는 나고 하나님의 역사로 지키던 자들은 잠에 빠지고 그를 일으켜 세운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도무지 감당하지 못할 권세와 공권력, 하나님은 그 공권력이 어쩔 수 없는 천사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안전하게 탈옥을 시켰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를 동원하여 우리를 도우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경우가 비단 베드로만 그랬습니까? 베드로는 사도니까 한번 나타난 일이겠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일은 성경 속에 계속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을 보니까 예수님이 기도의 현장에, 겟세마네 기도 현장이죠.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참 힘든 기도의 씨름 자리였어요. 간절한 기도 속에서 기력이 쇠하는 가운데 천사가 나타나 힘을 더해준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바울의 전도 여행 중에 파선할 때가 되었죠. 오랜 파도와 거친 풍랑 속에서 배가 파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제 다 포기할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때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속한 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하나님의 사자, 천사가 찾아와서 이야기해 줬다는 거예요. 그 위기가 어떻게 끝날 거를 말해 줬다는 거예요. 너희 중에 한 사람도 생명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포기하고 생명의 위기 중에서 이제 다 끝났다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천사의 음성을 들려줬습니다. 왜요? 그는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로마까지 가서 복음 전하는 사명을 위해서 나는 결코 죽지 아니할 텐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나 기도하며 기다렸을 겁니다. 이런 사실을 종합해 볼 때 결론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가 동원된다는 사실이에요. 따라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가 동원된다. 그래서 어떤 분은 하나님 자녀들의 기도는 천사 동원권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것이 사실이고 지금도 유효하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는 것은 큰 손해입니다. 기도의 자리가 있는데 거기에 열심으로 참석하지 않는 것은 큰 손실 확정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날 위해 예비된 수많은 천사가 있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므로, 기도의 부재로 힘도 못 쓰고 돌아가고 있다면 그 책임은 어디 있습니까? 나에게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지구의 역사를 바꿀 만한 놀라운 믿음의 사람들 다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믿고 기도를 실천하고 시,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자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바빠서 기도 못해요. 핑계입니다. 여유 있는 사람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가장 우선적인 일이기에 다른 것을 절제하더라도 기도에 우선적인 시간을 내는 거죠. 기도 시간을 먼저 확보하고 나서 다음에 일정을 짜는 겁니다. 기도 후에 이루어지는 일들은 기도의 결과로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어떤 일보다도 하나님 앞에 그 사정을 아뢰기를 먼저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개인도 기도해야 되지만 교회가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해요. 오늘 아까 읽은 본문에서 그 베드로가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합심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교회가 기도했어요. 갇혀있는 상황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닫힌 상황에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여기서 천국 열쇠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담대히 기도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기도하는 것은 열쇠와 같아서요, 천국문을 열고 천사가 이 땅에 오고 매인 것, 풀린 것 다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모든 것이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아요. 뜻대로 안 돼요. 그 때문에 고통도 되고 고난도 돼요. 하지만 기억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면 범사가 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동원해서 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십니다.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천사와 만나는 경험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기도는 강력한 능력을 불러옵니다. 천사가 일하니까 얼마나 능력이 있겠어요? 그 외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기도는 마치 참호 속에서 떨며 궁지에 몰려서 그냥 도와주세요 하는 그런 이미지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물론 위기 중에서 떨며 하는 그런 기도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기도를 보면 보다 더 긍정적이고 적극적이에요. 기도는 능력을 일으키거든요. 왜냐하면 능력 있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 능력을 힘입어서 세상의 권세와 정사와 능력에 맞서 싸울 수 있는 힘이 오는 겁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을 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여기서 보니까요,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 속에 허물과 죄악이 깨끗이 씻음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병이 들 때도 있어요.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할 때 어떻게 됩니까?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할 때 그 질병의 치유함도 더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하려고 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우리 기도로 말미암아 치유와 죄사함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기도는 또한 세상의 자연 질서도 바꾸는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엘리야의 기도가 그랬죠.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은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할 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고, 다시 기도할 때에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다고 했어요. 기도함으로 하늘의 문을 닫은 거예요. 기도함으로 하늘의 문을 연 거예요. 그의 기도 때문에 자연환경이 순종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당시 사람들이 바알신을 많이 섬겼어요. 바알이 자연환경을 주관하고 복을 준다고 믿었어요. 엘리야가 대놓고 기도함으로 무엇을 증명합니까? 바알이 능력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자연 환경을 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고 풍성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걸 너희가 알아야 된다. 너희가 그 하나님 버리고 바알에로 간 것은 어떤 일이냐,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이 이미 심판하기로 하셨는데 그 심판의 도구로 엘리야를 지목하여서 미리 기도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기도의 응답으로서 그 역사를 보여주신 거예요. 성경이 이런 기도의 사람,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이 늘 도전해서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에스더의 기도는 어땠습니까? 목숨 건 기도였죠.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목숨 걸고 나갔어요. 사흘 동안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않아요. 금식이 아니라 단식 기도였죠. 왜요? 민족 전체가 몰살을 당하게 생겼어요. 그 일을 해결해야 됩니다. 몇 사람의 목숨의 문제가 아니에요. 민족 전체 생명의 문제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원수를 몰살시키고 오히려 그 민족을 구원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자주 등장하지 않지만 이거 능력 있는 기도, 끈기 있는 기도의 사람으로 사울의 첩 리스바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큰 기근이 있었어요. 왜 이런 기근이 있을까? 다윗 왕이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아, 이거는 기브온 사람들이 억울한 일 때문에 기도해서 그렇다. 알아보니까 그 전 왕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미워해서 그들을 몰살시키려고 했어요. 그들이 죄 없음에도. 그래서 기브온 사람들 억울해서 하나님 앞에 하소연했는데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징계를 해서 나라가 기근에 든 거예요. 왕이 찾아갑니다. 어떻게 해야 당신들의 억울함을 풀겠느냐? 그들이 사울 왕 때문에 수, 수천 명이 죽었거든요.
이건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다. 다만 이것은 사울 왕가와의 문제니까 사울 왕의 후손 일곱 명을 죽게 만들면 내가 이것으로 하나님 앞에 나의 원한을 풀고 기도하겠다. 그래서 사울 왕의 후손 일곱 명이 죽임을 당해요. 그 중에 리스바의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나무에 목매달려 죽였어요. 죽었어요. 사울 가문의 죄 때문에 대표하여 이스라엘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죽임당한 겁니다. 특이한 케이스예요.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 절에 보니까 리스바가 어떻게 합니까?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아들의 시체를 바위 위에 자신의 베옷을 펴고 그것을 놓아뒀습니다. 그리고 그 곁을 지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무려 다섯 달 동안 짐승이 그 시체에 뜯어먹지 못하도록 밤낮 지키면서 그 자리에 있습니다. 왜요? 그 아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명예가 회복될 때까지 묵묵히 지키는 겁니다. 과거 왕궁에서 비로소 호화롭게 살았습니다. 그걸 내려놓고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킵니다. 짐승들이 시체를 뜯어먹으러 옵니다. 그들을 쫓아냅니다. 여인의 몸으로서 밤에 그런 일을 당할 때 얼마나 두렵습니까? 하지만 그 일을 감당해냅니다. 근데 그 소식이 다윗 왕의 귀에 들려요. 기브온 사람들이 원한이 찬 것도 알겠지만 그것 때문에 사울의 후손에게 원한이 또 찼잖아요. 해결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두 소년을 사울 왕과 요나단 왕자와 함께 가문의 아비묘에 고이 장사를 지내줍니다. 포기하지 않고 왕이 행동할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됐을 때에 그곳에 큰 비가 내려서 그들의 원한이 해결되었음이 확인됩니다. 자식들의 원한은 해결되었고 기브온 사람의 원한도 해결되었고 그 땅의 모든 원한이 해결될 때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내린 거죠. 그 사이에서 이 리스바라는 사람들의 행동이 굉장히 돋보입니다. 지치지 않고 끈기 있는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은 결국 그곳에 있는 모든 원한 관계를 해소시켜 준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이런 기도를 독수리와 같은 기도다, 지치지 않고 끝없이 기도하는 기도다. 그러면서 비교하건대 그런 비교를 하는 걸 봤어요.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동물이 치타랍니다. 치타. 보셨어요? 그 표범처럼 생긴 날씬한 애 있잖아요. 날렵해서 빨리 달리기도 생겼어요. 그런데 이 치타가 시속 백십이 킬로미터를 달린답니다. 어, 여러분 자동차 제한속도 쫙 갈 때 요새 고속도로에 뭐 백십 걸리는 데 많잖아요. 백. 그거보다 좀 더 빨리 달려요. 자동차랑 함께 경주할 정도 수준입니다. 문제는 그런데 이 치타는 문제는 심장이 작아가지고요, 금세 지친다는 거예요. 그럼 언제 이 속도를 사용합니까? 먹이를 노리고 있다가 딱 사정거리 왔을 때 땅 해가지고 쏜살같이 달려서 먹이를 딱 움켜쥐고서 먹이 잡은 건 좋아요. 지쳐서 더 못 뛰어요.
근데 기도는 치타 같으면 안 됩니다. 문제 생길 때만 집중적으로 기도해야지. 응답 끝, 더 이상 기도 안 해. 아, 이렇게 되면 치타처럼 되는 겁니다. 반면 독수리는 어떻습니까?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 독수리는 날개치며 올라갑니다. 곤비하지 않습니다. 피곤하지 않습니다. 힘있게 올라간 이후에는요, 기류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하나님 음성 따라 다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기도는 한 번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기도한 후에 그 마음을 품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인에게 기도할 때 독수리 같은 심장을 원하시지 치타 같은 심장을 원치 않으시는 것 같아요. 한 번 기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 조금 하고 지치는 것이 아니라 늘 기도하며 지속하며 주님, 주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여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기도를 배우고 계속 실천하면서 기도의 능력을 체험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가 능력 없이 살아가는 사람, 겨우겨우 시달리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능력 있는 삶을 살기를 분명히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냥 목사님이나 능력 받으시고 좀씩 나눠주세요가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다 능력 있게 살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효과는 영적 세계에 영향을 미쳐요. 성경에 기록된 것을 소홀히 읽으면 안 됩니다. 계시록에 보면은요, 기도의 능력에 대한 강력한 그림이 몇 가지 나옵니다. 계시록 오 장 팔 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이 있는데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성도들이 이 땅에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늘나라의 금대접이 가득히 찰 때까지 그 기도는 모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기도는 어떤 역사를 일으킵니까? 계시록 팔 장 사 절 오 절 보면은요, 같이 읽어봅니다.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하나님께로 갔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으로 올라간 이후에 그 향이, 자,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과 함께 땅에 쏟습니다. 그럴 때 땅에서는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납니다.
내가 기도할 때 천국의 기도의 제복이 대접이 채워지고요, 하나님의 완벽한 타임에 불과 능력과 섞여서 이 땅으로 돌아와서 세상을 심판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뜻에 합한 기도, 가다가 사라지고 흩어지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연기는 흩어지고 사라지지만 기도의 향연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하나님의 응답을 이끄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에 아무 변화도 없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영적 세계에서는 기도의 대접에 차곡차곡 쌓이고 있는 거지요. 그리고 가득 차면 기울여서 응답이 나오는데 그냥이 아니라 불과 번개와 번쩍이는 것이 이 땅에 임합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 기도의 대접을 기울일 준비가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 곳곳마다 난리, 전쟁 소문이 이전보다 훨씬 더하잖아요. 잠시 세상에 평화가 온 듯 동서 냉전이 끝난 듯 하다가 이제 다른 종류의 권위적인 정부와 또 그렇지 않은 세상 가운데 계속 불똥이 튀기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젠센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이 영적 분별력에 관한 책을 썼는데 아주 영감 있는 비유가 나와서 함께 나누고자 해요. 그분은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 시대가 성경 역사, 기독교 교회 역사를 볼 때에 아주 중요한 시대라 느낀다는 거예요. 그 근거로 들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강력한 근거가 그겁니다. 오늘날 세계 역사 어떤 때보다도 낙태가 많이 행해지고 있어서 그렇다. 그분은 그렇게 분별을 해요. 미국에는 아이 셋 중에 하나가 낙태당하고 있고, 중국은 얼마 전까지도 하나의 정책 때문에 수많은, 아니 수억의 아이가 낙태되었습니다. 한국 사회도 말할 것도 없고요. 왜 임신 전 검사를 하는데 엉뚱한 얘기를 해갖고 아이가 태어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가끔 그러잖아요. 전 검사하고서 아이가 기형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없애는 경우가 있었어요. 제가 홍은동에서 부목사 할 때도 우리 친한 집사님 내가 임신 기형아 진단 많다고 그래가지고 고민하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주셨는데 하고 그냥 낳았어요. 얼마나 똘똘하고 건강한지. 우리 아들 친구거든요. 같이 놀다가 아, 그러면 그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왜 이런 일을 벌이는가? 과학과 의술의 힘으로 왜 죄를 저지르는가? 너무나 탄식할 만한 일이죠. 요즘은 아이를 그 아예 안 낳고 임신을 안 하고 저출산에, 이것도 큰 문제입니다. 낙태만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를 그분은 어떻게 분별하냐면요, 이 시대 가운데 새로운 아이들이 태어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이건 사단의 전략이다 라고까지 얘기해요.
왜 이 세대의 아이가 태어나지 못하도록 사단이 애쓰는가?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 큰 일, 특별한 일을 행하려고 계획하시기 때문에 사단도 이것을 방해하기 위해 애쓰는 거다. 그분은 그렇게 분별을 했어요. 그러면 성경적 근거를 듭니다. 사탄이 그 시대 아이를 다 죽이면서 막으려 한 첫 번째 세대가 있어요. 바로 모세 때입니다. 바로가 남자이거든 다 죽이라 그랬던 때가 있어요. 유아 살해 명령입니다. 그때 모세가 태어났어요. 만약 바로의 명령에 순종했다면 이스라엘의 출애굽이 어마어마한 지장을 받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 모세를 살렸기에 이스라엘의 구원이 있었던 겁니다. 또 아이를 다 죽이라는 이상한 명령을 내렸던 두 번째 때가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예수님 때 그랬어요. 헤롯이 분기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 지경에 두 살 아래 아이는 다 죽여라 그랬단 말이에요. 멋 모르고 거기 하나의 음성 따라 도피하지 않고 그 자리에 있었으면 예수님이 죽임당하고, 세례요한도 거기 있었으면 그 당시 생후 육 개월쯤 됐으니까 요한도 죽임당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에 막대한 지장이 있었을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요, 이 사단 마귀가 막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살려두어서 세상의 구원을 이루셨죠. 이제 우리 세대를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의료기술이 발달하고 태아 진단하고 산전검사도 하고, 아니 자기들의 욕심과 혹은 자기 생각에 따라서 수많은 아이들이 태어나지 못하고 죽고 있습니다. 끔찍한 세 번째 세대 아닌가? 왜? 이 시대에 하나님이 큰 일을 하시려고 하시기 때문에 마귀가 발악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건대 제가 태어날 때도 딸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제가 세 번째입니다. 우리 어머님이 그 말에 그 표에 은혜 받고 실천했다면 저는 이 세상에 없어요. 수정교회 담임목사 이름이 바뀌거나 그랬을지 몰라요. 감사해요, 우리 어머니에게. 우리 어머니 더 순종해서 우리 동생, 여동생, 딸도 나왔어요. 너무 보면 하나님의 계획과는 동떨어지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아이를 덜 낳는 이유, 교육비가 많이 들어서 노후 준비를 해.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 명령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기도로 잘 준비되어 있어서 세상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닥친 일을 섭리적으로 이해해야 됩니다. 어려움을 주었다, 이것을 극복했을 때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실 것이다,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새 교회가 너무 시원하잖아요. 공사를 다 했어요. 보니까 밀어놨던 것이 하나하나 다 보여요. 지금 전기공사도 다시 해야 되고, 아, 교회 재정이 부족해요. 아, 우리 당회에서 얘기하면서 아, 이거 우리 서로 헌신합시다 얘기했는데 성도들이 마음 다할 때에 넉넉히 다 끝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여러 문제 생기면은요, 함께 나누고 기도하고 합심해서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분별하여 기도의 산고를 거치면 하나님 예비하신 축복이 이루어지고 그 일에 동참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물질적으로도 삶으로도 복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끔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기도하는 거예요. 일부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 새벽마다 예배가 있잖아요. 첫 시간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 시간에 못하면은요, 유튜브에 올려놓잖아요. 늦게라도 들어가서 함께 보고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매일 성경 읽잖아요. 그 장소만 따라하면 성경 통독 일 년 일 독이 가능해져요. 함께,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공예배 나올 때마다 늘 기도합니다. 우리 장로님들은 모여갖고요, 항상 이 부와 삼 부 예배 시간에 기도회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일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낫잖아요. 내가 삽으로 천 번 푸는 것보다 하나님 포크레인 한 번 뜨시는 게 훨씬 낫잖아요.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도와주십니다. 하나님 능력자를 찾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자를 찾으시고 그에게 능력을 주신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기도의 능력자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